복음의 능력을 경험하라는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3장 말씀에 보면 천국 비유가 나옵니다. 천국 비유. 천국 비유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의 나라의 소중함이 어떤 것인지, 또 이 하나님의 나라를 소위 말해서 누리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가르쳐 줍니다. 그 첫 번째 비유가 뭔가 하면 밭에 감추인 보화의 비유입니다. 마태복음 13장 44절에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이것이 천국을 소유한 사람의 특징을 말해 주는 겁니다. 천국을 어떻게 소유하는가도 될 수 있겠고, 천국이라는 것의 값어치를 아는 사람의 모습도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밭을 삽니다. 왜 밭을 샀을까요? 거기에 보화가 감추어져 있는 걸 봤기 때문입니다. 이 밭에 감추어진 보화는 자기 소유를 다 합친 값어치보다 더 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자기 소유를 하나도 아까워하지 않고 그것을 다 팔아서 이 밭을 사버리는 겁니다. 사람들은 막 말하겠죠. 아이고 저 바보, 저 밭을 저렇게 비싸게 주고 사나. 그러나 이 사람은 막 아무 말도 안 하고 막 좋아갖고 막 속으로 막 하는 거예요. 왜요? 그 밭인 보화가 감추인 걸 자기만 알고 있으니까 <laughs> 너무 좋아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 천국 비유입니다. 천국 비유. 하나님의 나라의 값어치라는 것이 이렇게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나라는, 이 하나님의 나라는 내 인생 전부를 팔아서 내 인생 전부를 가지고 사도 아깝지 않는 나라. 사람이 국가를 위해서도 목숨을 바칩니다. 친구를 위해서도 목숨을 바치고 자기 꿈을 위해서도 목숨을 바칩니다. 자기 꿈이 뭐라고? 뭐 그거 한다고 해서 죽을 때 잘 죽습니까? 아닙니다. 뭐 국가, 그래, 나라를 위해서 하는 거는 참 중요한 일입니다. 나라가 잘 되면 거기에 있는 백성이 잘 되는 것이니 수많은 사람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거잖아요. 좋은 겁니다. 그러나 그래가지고 그렇다고 해서 그게 뭐 내 생명을 구원합니까? 나라가 잘 됐다고 해서 죽을 때 잘 죽습니까? 또 그거는 또 다르거든요. 이 생의 일이란 말이죠.
그런데도 자기의 생명을 거기에 그 값어치를 보고 생명을 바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생명이라고, 이 값어치라고 하는 것은 내 인생 전부를 주고 이 하늘나라를 사도 아깝지 않을 그렇게 소중하고 그렇게 값어치가 크다는 겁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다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13장 45절 46절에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자기 소유를 다 팔아가지고 진주를 사는 거예요. 아니 왜 그렇게 해요? 그가 발견한 이 진주의 값어치는 내 인생보다 더 비싼 거예요. 내 인생, 내 소유를 모든 걸 합친 값어치보다 더 비싼 거예요. 그러니까 기꺼이 주고 사는 겁니다. 예수의 구원, 예수의 권세, 예수의 복음의 축복, 복음의 능력은 여러분 이 복음의 능력을 어떤 값어치로 여러분 발견하셨습니까? 여러분 인생 전부를 주고 이 복음을 사기에 합당합니까? 아니면 내 인생이 아깝습니까? 복음이 아깝습니까? 이것은 뭐 말로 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죠. 복음이 그만큼 값어지자면 내 인생을 복음에 드릴 것이고, 복음을 내 인생을 팔아서 복음을 살 것이고, 그렇죠? 복음이 그만큼 값어치를 보지 못한다면 나는 내 인생 반쪽만 주고 복음을 살려고 할 수 있을 것이고, 아니 그렇게 하기에도 복음의 값어치는 그 정도 되지 않으면 내 인생의 액세서리만큼의 값어치만 주고 복음을 살려고 할 것입니다. 그렇지요? 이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왜 이 천국 비유를 밭에 감추인 보화와 좋은 진주를 사는 장사의 비유로 가르쳐줬을까요? 그것은 이 복음의 값어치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확실하고 크기 때문에 우리 인생 전부를 가지고 이 복음을 사기에도 복음의 값어치는 너무나 합당하고, 아니 내 인생이 아까운 것이 아니라 그래도 복음이 아까운 이 은혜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받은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값진 거예요. 내 인생 전부를 주고 사도 아깝지 않은 그 값어치를 가진 게 복음입니다. 그 값어치를. 우리 서광교회 우리 성도님들은 다 인생을 팔아서 복음을 사고 인생을 팔아서 천국을 소유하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누가 말할 것도 없어요. 당신은 왜 그렇게 합니까? 저렇게 합니까? 필요 없어요. 내 인생을 팔아서 복음을 사는 거예요. 내 인생을 들여서 천국을 소유하는 겁니다. 나는 천국 소유하려고 이렇게 쫓아간다고 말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빌립보서 3장에 보면 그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데, 오늘 로마서 오늘 이 말씀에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고 그러는데, 그래서 그는 복음을 위해서 어떻게 해요? 자기 인생 전부를 진짜 팔아서 복음을 샀어요. 복음을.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9절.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의 이 고상함을 그는 알았기 때문에 진짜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오직 그리스도만 값진 보화인 줄을 알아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 쫓아갔다고 말합니다. 딴 거 안 봤다는 거예요. 그의 인생의 보화는 두 개가 아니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 한 보화를 얻고자 그는 달려갔다고 그렇게 가르쳐 줍니다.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기면, 왜요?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고자 합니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빌립보서 3장 10절에서 12절에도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노라 이 정도의 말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의 능력과 부활의 능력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리고, 나는 그것을 알고자, 그것을 누리고자 맛보면서 내가 그것이 진짜임을 알고자 한다, 말하고자 한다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고난을 알고자 하여 나도 그 고난 속에 들어가서 한번 진짜 확인해 봤다는 겁니다. 그 부활의 권능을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그 부활하신 것이 거기에는 능력이 있는 것인데 그 부활의 능력을 나는 알고자 하여 지금까지 이렇게 쫓아왔고 나는 달려가고 있다. 이게 얼마나 참 확실합니까? 저는 여러분에게 이런 질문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기도응답 받아보셨습니까? 기도응답. 기도응답 받기 위하여 어떤 노력을 해보셨습니까? 성령 체험하려고 성령 체험 해보셨습니까? 성령 체험. 성령 체험해야 되는데요. 기도응답 받아야 되는데요. 성령 체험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기울여 보셨습니까? 성령 체험하려고. 성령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성령님이 내 안에서 역사하시고 나와의 교제의 이 깊이 풍성함 안에 나에게 들어가게 해주시기 위해서 내가 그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성령이 내 안에 계신다 그랬잖아요. 내 안에 계신 성령이 계시다는 말만 들었고 한 번도 본 적도 없고 누린 적도 없고 맛본 적도 없고 그러면 뭐예요? 그 성령님의 은혜를 내가 누리기 위해서 뭘 해봤냐 말이죠.
이겁니다. 바울 사도는 진짜 내가 예수님 믿은 게 맞고 주님이 내 믿음을 인정해 주셨고 그래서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하신 것이 맞고 내가 진짜 하나님의 자녀된 것이 맞다면 그 증거를 나는 알고 싶다. 그래서 나는 이 믿음의 길을 쫓아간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믿음 생활은 이렇게 돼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냥 허공치듯이 그냥 뭐 예수님 믿으니까 구원받았고 예수님 믿고 교회 나는 주일 되면 교회 가니까 나는 크리스찬 아니냐 이런 정도 말고 말이죠. 그거는 초신자가 하는 말이고 그 말이 아니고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담겨지는 예수 그리스도는 종이 호랑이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하는 능력이 있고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얻게 하지 않느냐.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 기도하면은 그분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 주신다 그랬지 않느냐. 나는 이것이 거짓이 아님을 믿는다. 그렇다면 나는 여기에 내 인생을 올인하여 진짜 응답 주시는지 확인할 것이다. 이런 담대함이 있냔 말이죠. 이런 담대함. 여러분, 사람이 줄 수 있고 내가 할 수 있는 것 가지고 말하고 그런 거 말고 말이죠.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주님께 구하며 나는 이것을 응답받음으로 나는 내 주님이 살아계심을 보겠다. 다짐하고 주님께 결사적으로 항진하는 겁니다. 결사적으로 나가는 겁니다. 바울 사도가 그런 식으로 해서 주님을 만나려고 주님을 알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이런 방식으로 주님 찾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허공치는 신앙하지 마십시오. 허공치는 신앙생활 하지 마십시오. 이쯤이면 되겠지 그런 거 하지 말고 내 안에 생명이 꿈틀거리고 내 안에 생명을 누림으로 그것으로 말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기까지 만족하지 말고 내가 복음을 얻었다 말하지 말고 그것을 누리고 있는 나로서 현재적으로 경험하고 있는 복음으로서 생명력을 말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게 안 되면 목사님하고 연락해갖고 상담을 요청하시고요. 면담해야 됩니다. 목사님, 내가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응답이 안 오고 있습니다. 목사님, 내가 이렇게 성경 보고 있는데 이상하게 은혜가 나한테 안 오고 있습니다. 목사님, 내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이렇게 토요일 날도 일찍 자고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서 내가 열심히 기도하면서 은혜 받으려고 하는데 이상하게 뭔가 영감이 나한테 안 오고 있습니다. 목사님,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제가 신앙생활을 어찌 하는지, 제 마음속에 뭐가 있는지, 제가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지 저를 보시고 관찰해 보시고 저한테 대답을 좀 해 주십시오. 뭐가 저한테 지금 부족한 게 있습니까? 이야기 좀 해 주십시오. 아멘, 아멘. 그렇게 해서라도 은혜 확인하고 은혜 누리고 그렇게 해서라도 주님의 십자가의 복음의 은혜를 맛볼 수만 있다면 우리는 그렇게 해야 됩니다. 아멘. 그렇게 하지 않고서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지나가 가지고 그러다가 내 영혼이 주님을 못 만나고 있으면 어떻게 해요? 그러다가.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 잘 추스려야 됩니다. 우리는. 그 바울 사도가 오늘 본문에서도 그는 이 복음의 값어치를 아니까 이렇게 하는 겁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나는 이 복음을 위해 내 생명을 바친다. 나는 이 복음을 위해 내 인생을 살아간다. 나는 살아도 나는 죽어도 직장을 가도 가정을 이루어도 무엇을 해도 나는 복음을 위해 살아갈 것이다.
이 축복 여러분의 결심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사랑하는 여러분, 돈을 위해 살지 말아요. 돈을 위해. 이 땅의 안일함을 위해서 살지 말아요. 그거 다 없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행복이 거기서 오지 않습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행복은 어디서 옵니까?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줄로 믿습니다. 다시 봅시다. 행복은 어디서부터 옵니까? 아니, 그럼 대답을 해야죠. 행복은 어디로부터 옵니까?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렇다고 한다면 딴 것을 보치심하면서 보면서 뭐 이게 이러니 저게 저러니 답이 아닌 것 같고 뭐 이게 이렇고 저게 저러면 뭡니까? 너는 이게 이렇고 저리 저런 것 같고 살아라. 나는 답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로 살 것이다. 고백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똘똘 뭉쳐야 됩니다. 딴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진짜 예수님 믿고 사는 사람이라면 딴 거 치심할 필요 없어요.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한 분 가지고 결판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을 우리가 모시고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을 모시고 있으니 그분께 결사적으로 기도하고 안 되면 자꾸 기도하고 안 되면 계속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 부탁하고 그래서 계속 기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결판을 내야 됩니다. 결판을. 예수 이름으로 결판을 안 내면 뭐 갖고 결판 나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결판 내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의 값어치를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복음을 믿으십시오. 이해가 안 돼도 괜찮습니다. 인생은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게 왜 이러냐, 저 사람이 왜 저러냐, 내 뱃속에서 난 자녀도 나는 모르겠는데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요? 나 자신도 이해를 못하는데 내가 남을 어떻게 이해해요? 이해할 필요 없습니다. 사랑하면 됩니다, 여러분. 아멘. 열심히 사랑하면 됩니다. 옆에 분에게 이야기해 주시다. 나는 당신을 이해하려고 하지 않고 나는 당신을 사랑하겠습니다. 시작. 예. 이해해봐야 되지도 않습니다. 이해되면 사랑할 겁니까? 아닙니다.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의 이름으로 사랑하기 시작하면 역사가 일어나고 닫힌 문도 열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될 거 아니겠습니까? 불행한 거 있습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깨뜨리시기를 바랍니다. 예수의 이름 안에서 이 모든 문이 열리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내가 이해 잘 안 돼도 괜찮습니다. 믿으면 됩니다. 아무리 안 좋아 보이는 일도 아무리 아이고 이거 어떻게 하면 좋냐, 내 능력으로 안 되네, 그래도 괜찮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그 문이 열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나는 주님을 믿고 그렇게 걸어나가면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의 이해력을 넘어섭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세상 권세를 넘어섭니다. 세상에 살아가면서 일어나는 뭔가 이런저런 문제들보다 더 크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뭐 인생 살아갖고 뭐 고민합니까? 주님을 믿고 주님께 의탁하고 주님께 맡기고 주께 기도하면 될 줄로 믿어야죠. 우리는 그 믿음 갖고 따라오지 않습니까? 그러니 그렇게 믿고 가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믿고 가면. 안 믿으니까 기도할 때 안 보이는 거예요. 안 믿으니까. 안 믿으니까 예배할 때에도 막 능력 없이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능력 없이.
믿으면 어떻게 해요? 결사적으로 주님 찾는 거죠. 결사적으로. 내가 안 되면 안 될수록, 내가 약하면 약한 것을 진짜 알면 알수록 진짜 주님께 붙들리는 거죠. 진짜 주님께. 왜? 나는 약하니까요. 주님으로 살아야 되니까. 주님이 능력이시기 때문에 결사적으로 주님 붙들고 기도하는 거죠. 여러분, 무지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 무지한 것입니까? 주님이 계시나 그 주님께 기대하고 의지할 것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이보다 더 무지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손만 다 내밀면은 응답해 주실 수 있는 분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손을 안 내밀어서 응답을 안 받는 거예요. 이거 완고한 겁니다. 이거는 완고한 거. 완고한 사람이 기도를 안 하는 거예요. 완고한 사람이. 완고하니까 주님을 의지를 안 하는 겁니다. 제가 여기에 보니까 기도 안 하고도 잘 살 수 있는 사람이 한 분도 없어요. 여기에 보니까. 우리가 백이 있습니까? 돈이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뭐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으니 우리는 기도 가지고 잘 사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잘 보여가지고 잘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딴 거 갖고 지금 뭐 갖고 큰 소리 칠 게 있단 말입니까 도대체 우리가? 뭐 대통령이 돼서 뭐 큰 소리를 칠 겁니까? 장관이 돼서 큰 소리를 칠 겁니까? 아니면은 뭐 삼성 뭐 회장같이 돼가지고 회장, 삼성 회장 지금 비리비리 하면서 지금 뭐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고 있잖아요 지금. 사람이 다 그럽니다. 사람이 다 그래요. 그걸 믿어요. 그런 것 갖고 어떻게 큰 소리 치고 살아요? 하늘에 계신 주님이 웃으시죠. 하늘에 계신 주님이. 우리에게는 주님이 계시니 주님 손 확실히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믿음 생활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엉뚱한 것에 관심 끌면서 아이고 이게 어떨까 저게 저떨까 하면서 응? 담대하지 못하고 말이죠. 주님 붙들고 딱 기도하면서 담대하게 서서 약하면은 주님 주여 나를 도우소서 하고 그리 가야지. 응? 성도가 그냥 우유부단해가지고 그냥 이래갖고 그냥 아이고 막 이래갖고 막 기도도 안 하고 그냥 아이고 정신이 없다 막 아이고 막 이게 뭐 피곤하고 힘들고 인생 팔자 이게 뭐 이게 한방이구나 하면서 <laughs> 말이죠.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우리 주의 백성들은 주님 손 확실하게 붙들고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엉뚱한 것 가지고 인생 낭비하지 말고, 엉뚱한 것 치지 말면서 그냥 끙끙대면서 살지 말고, 믿음으로 두려움과 낙심과 염려와 고민을 완전히 확 물리쳐버리고 주님 안에 있는 은혜, 주님이 주시는 능력, 주님 안에 있는 미래, 주님 안에 있는 소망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우리에게 주신 은혜예요. 이게 우리에게 주신 은혜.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의 이해력을 넘어서는 것이니 하나님을 붙들고 승리해야 됩니다. 우리가 믿으면 이미 믿는 그 순간부터 이미 승리했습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믿음 속에서 선이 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십니다. 절대로 믿음 잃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의심하지 마세요. 의심하면 안 돼요. 우리 성도가 의심이 많아요. 의심이 많아요. 그러니까 기도를 안 하는 거예요. 의심이 많으니까. 왜 의심해요? 염려는 뭐 잘하는데 기도는 안 하는 거예요. 왜 의심하니까 그러는 거예요.
우리는 따라서 해보십시다. 의심하지 말고 기도하자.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자. 당황하지 말고 기도하자. 아멘. 아멘. 그걸 기도하면 될 것 아닙니까? 가족들이 뭐 다 가족들이 내 생각대로 좀 안 해주고 다 엉뚱한 짓 하고 이래도 괜찮습니다. 나만 정신 똑바로 차리고 나만 기도 딱 하면 되는 겁니다. 내 기도를 이겨요. 소위 말해서 불신앙이 이깁니까? 내 믿음이 이깁니까? 뭐가 이겨요? 뭐가 이기죠? 그렇죠. 믿음이 이기지 불신앙이 이기겠습니까? 아무리 그 길로 가봐요. 내가 기도할 건데. 기도가 이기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걸 믿는다면 그러면 뭐 고민 뭐 해요? 그냥 두드리고 그냥 기도하고 있으면 되는 겁니다. 제가 이야기 드렸잖아요. 그 목사님 왜 생각이 안 나죠? 그 목사님, 그 목사님 있잖아요. 왜 운동권에 그 있던 목사님. 아, 김진홍 목사님. 그렇죠. 김진홍 목사님. 그 청년 시절에 데모하고 불교학생회 회장하고 술 먹고 돌아다니고 데모한다고 돌아다니고 이러면서 술이 막 취해가지고 집에 이렇게 들어오면 그래서 막 집 앞에 그 문 앞에서 갖고 웩웩 하면서 개우고 있으면 그 어머니는 기도하는 어머니라 하면서 김진홍이 등을 두드리고 해주면서 목사야 목사야 술 그만 먹어라 몸 해친다 그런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김진홍 청년은 그때 이러면서 이제 완전 불신앙이죠. 자기는 불신앙 이사하면서 아이고 어머니 목사 이야기 그만하세요. 술 깹니다 그랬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어머니는 아니다 목사야, 너는 앞으로 주님의 나라를 위해 서야 될 사람이기 때문에 몸 아껴라. 지금 몸 다치면 안 된다. 어머니가 그러셨다는 거예요. 그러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분이 어떻게 해요? 목사 돼갖고 귀하게 쓰임받은 거잖아요. 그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은 지금 술 먹고 소위 지랄하면서 <laughs> 그렇게 다니고 있어도 어떻게 하는 거예요? 등 두드려 가면서 야야 야야 하면서 소망을 가지고 목사야 목사야 하면서 이죠 해가면서 걱정 안 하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고 간섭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믿음의 백성은 주님 때문에 그런 배짱 가져야 됩니다. 그런 배짱. 흙밭에 굴러도 그 배짱 가지고 기도하고 그런 담대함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갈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를 보십시오. 하나님이 여호수아야 너는 담대하라. 네가 발바닥으로 밟는 땅을 너에게 주겠다 말씀하셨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저들은 가진 창도 없고 칼도 없고 저 가나안 땅 들어가서 정복할 능력도 없어요. 뭐가 있습니까? 능력이 없어요. 그러나 어떻게 해요? 주님을 믿고 그냥 들어가 버립니다. 주님을 믿고 참으로 제사장들이 앞에서 하나님의 법궤를 메고 요단강에 딱 서니까 요단강이 쫙 갈라져 버려요. 요단강이 안 섰을 때는 안 갈라져요. 딱 서니까 요단강이 쭉 갈라져 버립니다. 백성들이 그 마른 땅을 향해 쫙 지나가죠. 저 앞에 여리고성이 있는데도 길가에 딱 서서 어떻게 합니까? 저들이 하나님 앞에 할례를 딱 행하고 정결례를 행하는 거예요. 정결례를 하나님 앞에. 전쟁에 나가는데 할례를 하면은 군사가 적군이 기습 공격해 들어오면 이깁니까? 집니까? 못 이겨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저들은 거룩한 싸움을 싸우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행하라 그러니까 하나님께 거룩한 예식을 행하는 거예요. 저들을 거룩하게 하는 거예요. 거룩하게. 한 여리고성을 또 정복하는데 어떻게 해요? 칼과 창으로 정복하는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성을 돌기만 하는데 어떻게 해요? 성이 무너져 버리는 겁니다. 이게 뭡니까? 하나님의 싸움은 믿음의 싸움이요 영적인 싸움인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기로 하셨으면 되는 것인 줄로 믿어야 됩니다. 아멘. 이 성을 어떻게 무너뜨릴까? 저 성 사람들은 키도 우리보다 훨씬 크고 가진 무기도 우리보다 훨씬 많고 우리는 저 성을 정복할 능력도 없고 우리는 싸울 힘도 없는데 어떻게 하나? 그것은 하나님이 고민할 문제고 우리는 어떻게 순종할 것인가를 생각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신자의 싸움은 그런 겁니다. 신자의 걸어가는 걸음은 그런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놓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복음의 능력을 깨달아야 됩니다. 복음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어떤 것인가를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복음 안에서 주신 하나님의 약속, 축복이 뭔가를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어떤 것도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떤 것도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뭐 하면 됩니까? 믿기를 시작하고 기도하기를 시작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내 기도보다 더 큰 게 뭐가 있을까요? 내 인생에 그 어떤 문제가 있어도 내 기도보다 더 능력이 있어서 기도를까지 가로막고 기도 응답까지 못 만들 만한 그런 인생의 문제는 없는 겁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붙드는 것이고 문제는 하나님 마귀가 문제를 몰고 오는 거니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문제 이것을 깨뜨려 버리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이것을 믿고 우리는 갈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것을 믿고 우리가 그러니 왜 주님을 이렇게 믿는 거예요? 어려워도 믿고 기뻐도 믿고 어떻게 뭐지 하루 일주일 내도록 일하고 막 밤잠을 설치고 그래도 새벽기도 되고 그래도 꾸역꾸역 나와서 예배드리고 그래도 헌신하고 그래도 교사하고 그래도 자기 자리에 서서 섬기고 왜 그래요? 나의 주님이 능력이시기 때문에, 나의 주님이 전부이시기 때문에. 사람이 아무리 수고해도 피눈물 흘리면서 살아가는 일이 얼마나 많은데 나의 주님께 내 인생을 바쳐 내 주님이 주신 은혜로 승리하니 이 사실을 소망하고 이 사실을 믿고 주님 앞에 엎드리지 않습니까?
이 믿음으로 충만하게 채워지고 이 믿음 가진 자로서 이 은혜를 확실히 내가 경험하며 살 것이다. 이 은혜를 경험하기까지 방심하지 말고 이 은혜를 경험하기 위하여 쫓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어떤 믿음 생활을 해오셨습니까? 이 은혜가 경험되지 않으면 만족하지 말아요. 이 은혜가 경험되지 않으면 믿음이라 말하지도 말아요. 이 은혜를 경험하고 이 은혜를 누리고 이 은혜 안에 걸어가면서 이야기하기 시작합시다. 간증하기 시작하면서 말하기 시작합시다. 이 은혜를 말하기 시작하면서 주님이 살아계시다고 자랑하기 시작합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늘 아버지께서 주신 은혜가 이러하니 우리는 이걸 자꾸 캐내야 됩니다. 자꾸 이거 자꾸 캐내서 누려야 됩니다. 이제 명절이 지나고 이번 주부터 시작해서 어떤 면에서 이제 후반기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해야 됩니다. 이번 다음 주에는 찬양 집회를 이렇게 하면서 좀 우리 신앙이, 우리 영혼이 좀 이렇게 좀 들썩들썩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에서 그냥 붙들고 막 주여 기도하면서 그냥 찬양의 물줄기가 확 터지면서 그저 영혼이 유쾌하게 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뭔가 장벽이, 뭔가 어두운 장벽이 확 무너지는 역사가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뭔가 주님 사이에 껄끄러운 것이 있었으면 그 껄끄러운 게 완전히 사라지는 시간이 되면 좋겠어요. 마귀가 막 공격하는 것이 있고 뭔가 영혼이 뭐가 왔다 갔다 했었고 하는 그런 것이 있으면 그런 것이 싹 거두어지는 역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29일 날 초청할 때 담대하게 와보라! 내가 왜 가야 되는데 너는 구원받아야 되기 때문에 와야 되는 게 아니냐? 와보라! 하면서 말이죠. 다 이야기해주고 어떻게 해서든지 끌고 와가지고 다 주님 앞에 앉혀가지고 구원받도록 인도해주고 우리는 이런 믿음의 야성을 회복하고 후반기 사역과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주님 나라 확장을 위해 크게 쓰임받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